안녕하세요. 꾸메집TV입니다. 오늘은 양양군 강현면 하복리라는 곳에 나와 있습니다. 제 뒤로 보이는 전이 한 필지 있는데요. 여기를 천천히 한번 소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소개를 해드리려고 하는 본 물건지는 저 앞에 지금 농사를 지으시는 저분 계시는 지금 저 망을 막 쳐서 울타리를 만드시는데 저기가 경계인 물건이고요. 여기 도로가 원래는 2차선 도로였었는데 지금 도로를 좀 확장을 하고 있네요. 이쪽으로 가면은 설악산 방향으로 올라가게 됩니다. 그래서 요 고개를 넘어서 우회전을 하면은 북양양 IC로 나가게 되고, 좌회전을 하면은 설악산 신흥사 쪽으로 들어가게 되고, 반대쪽으로 이렇게 돌면은 그 양양 읍내로 내려가는 길이 되고, 얼마 전에 제가 저 아래쪽에 여기 그 길가에 붙어 있는 답을 소개를 해 드린 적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 지난번에도 설명드릴 때 여기 답에서는 저 앞에 물치항이 살짝 보이는데 지금은 뭐 숲이 너무 우거져서 저 능선과 능선 사이에 생긴 골 사이로 바다가 조금 보이기는 합니다. 처음에 왔을 때 이렇게 농사를 짓기 전에 봤을 때, 이렇게 이쪽으로 조금 더 오니까 바다의 윤곽, 도로의 모습도 보이긴 합니다. 그런데 오늘 소개를 해드리려고 하는 저쪽 전에서는 가려서 바다는 보이지 않고요. 방향은 남쪽 방향으로 앉아 있는 토지입니다. 면적이나 기타 금액 등은 뭐 늘 그 제가 진행하는 방식대로 뒤에 매물 정보 시간에 자세하게 일러 드릴 거고요. 여기는 지금 길을 넓히기 위해서 이렇게 경계 깃대를 이렇게 꽂아 놨고요. 여기는 요 앞에 있는 저는 형제분 토지이고요. 본 토지는 여기입니다. 여기 지금 파란색으로 그물망 쳐져 있는 이쪽, 그래서 저 위로 해서 저기 저 소나무가 쓰러져 있는 저쪽으로 해서 여기 소나무 밑으로 경계는 이렇게 됩니다. 여기를 이렇게 와서 이쪽까지 이렇게 돌아오는데, 여기 지금 고추밭은 아까 그 요쪽 토지의 주인이 형제분이라고 그러셨죠? 그 형제분께서 고추밭 농사를 짓고 계시고 있습니다. 아까 그 처음에 영상에 그 등장했던 까만 옷을 입으신 분인데, 하여튼 어쨌거나 그래서 저 뒤쪽에 그 흙이 이렇게 약간 그 다져져 있는 곳 저쪽으로 해서 저기 끝에까지 도로는 붙어 있습니다. 본 토지는 떨어져 있는 것 같아도 도로에는 붙어져 있는 토지이고, 앞서 보셨던 것처럼 저 앞에는 도로 포장을 새로 하기 위해서 그래서 길이 조금 더 넓어질 것 같습니다. 그리고 뭐 이쪽으로도 진입할 수 있는 그 진입 공간이 생기는데, 그 건축행위를 하는데 도로 걱정이나 이런 건 안 하셔도 될 것 같고, 요렇게 보면, 요렇게 돌아보면은 요쪽 방향이 이제 남쪽 방향이 됩니다. 그래서 방향도 괜찮고요. 또 설악산 멀지 않고 또 북양양 IC도 그 차로 한 5분 정도 거리면 갈 수 있는, 그리고 이렇게 여기서는 조금 아쉽습니다. 여기 이제 숲에 가려 가지고 바다의 모습이 보이지는 않습니다만, 그래도 물치항이 멀지 않은 곳에 위치한 그 전 한 필지를 그 현장에서 안내를 해드렸습니다. 자세한 정보는 뒤에 매물 정보 시간에 또 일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드론 영상으로 또 한번 살펴볼까요? 위로 쭉 올라가서 주변부를 한번 살펴볼 텐데요. 그러니까 색깔이 약간 다른 앞뒤로 있는 토지처럼 보입니다. 이렇게 그 빨간색 경계 안으로 들어오는 토지가 오늘 소개를 해드리려고 하는 토지고, 저 앞쪽으로 보면은 저쪽이 속초 시내입니다. 그리고 우측이 물치항이고, 이제 왼쪽으로 이렇게 돌면은 이렇게 설악산 줄기, 그리고 저기 대청봉이 보이고요. 한 바퀴 삥 돌아서 다시 본물건지 머리 위로 돌아왔습니다. 이렇게 보면은 저기 바닷가에서 이렇게 멀지도 않습니다만 바다가 이렇게 바로 조망이 되는 곳은 아니다 하는 것. 그 옆에 있는 그 답은 이 골 사이로 이렇게 앉아 있으면은 바다가 조금 보이는데, 저기는 이렇게 숲에 가려서 잘 안 보입니다. 그리고 오늘 현장에 갔더니 저기 지금 우측으로 보이는 도로, 확장을 하느라고 확장하고 이제 재포장을 하려고 하는지 이렇게 흙먼지가 좀 날리도록 까놨던데, 도로가 조금 넓어지고 하면은 뭐 교통편도 훨씬 나아지겠죠. 그리고 저쪽 아래쪽으로 내려가면은 저쪽이 그 양양 읍내 쪽으로 나가는 방향입니다. 반대쪽에서 다시 이렇게 올라가면서 보면 앞서 보셨던 것처럼 우측으로 가면은 북양양 IC고 좌측으로는 설악산 올라가는 길이 됩니다. 이제 천천히 내려가서 뒤편에서 금액, 면적, 또 용도 지역 등을 자세하게 일러드리는 매물 정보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지나가는 길에 좋아요와 구독도 부탁드리고 갑니다. 자, 이제 앞서 영상으로 보신 하복리의 물건지 위치 정보 먼저 일러드리면, 여기 강현면이라는 곳에 하복리가 자리하고 있습니다. 여기는 국도를 이렇게 다니시는 것보다는 양양간 고속도로로 나와서 동해고속도로에서 북양양 IC로 나오면 사실 좀 빠릅니다. 물론 이제 이쪽 양양 읍내에서 낙산 지나고 물치항 있는 쪽에서 이렇게 돌아 들어올 수가 있고요. 또 대포항 쪽에서, 속초 쪽에서 오면은 대포항 쪽에서 이렇게 오다 설악산 입구까지 갔다가 다시 내려와서 본물건지로 들어올 수도 있고, 양양 읍내에서 반대쪽으로 이쪽 그 침교리 있는 쪽으로 해서 이렇게 올라오는 방법도 있습니다. 여기를 조금 넓혀서 살펴보면 주변에 이렇게 그 앞서 영상으로 보셨던 것처럼 산, 산, 그 다음에 이쪽에도 산, 그리고 여기 그 골이 있는 논으로 해서 요 방향에서 저 앞에 물치항이 보였고요. 요 도로가 새로 지금 약간 확장을 하는 그런 도로인데 여기에 붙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쪽으로 가서 좌측으로 가면은 설악산 입구가 되고 우측으로 내려가면은 북양양 IC가 멀지 않고요. 반대쪽으로 내려가게 되면은 양양 읍내 쪽으로 가게 됩니다. 여기 지적 편집도를 보면은 땅의 모양이 이렇게 생겼습니다. 약간 이렇게 뭐 모자처럼 생기긴 했는데요. 여기가 이렇게 전부 다 그 도로 부지입니다. 그래서 요 토지는 시리얼에 보면은 도로에 접해 있는 토지로 나오고요. 여기는 생산관리 지역입니다. 여기 위에서 봤던 영상으로 다시 보면은 이런 모습이죠. 그래서 여기는 도로에 붙어 있는 걸로 분명히 표시가 되고요. 이쪽에 아까 그 제가 걸어가면서 설명드렸던 전에 올렸던 답입니다. 여기서는 저쪽 그 물창 쪽이 보이는데, 여기서는 그 집이 이쪽이 남쪽 방향인데 집을 안 쳐놓으면 요 숲에 가려서 바다가 보이거나 하는 그런 자리는 아니다라고 미리 말씀을 드리고요. 토지이용 규제정보 서비스 살펴보면 앞서 설명드렸던 것처럼 전에 면적이 1520제곱미터이고 생산관리지역 안에 들어옵니다. 여기가. 그래서 여기를 그 매물 정보를 조금 더 자세하게 들여다보면 강현면 하복리에 면적이 1520제곱미터라 그랬죠. 평수로 따지면은 459.8평, 약 460평 정도 되고요. 지목은 전에 생산관리지역, 건폐율과 용적률은 20%, 80% 나옵니다. 도로 접해 있고요. 상수도 사용하고 전기 바로 그 옆으로 전부대가 지나가는 인접해 있는 곳에 있습니다. 북양양 IC가 차로 한 5분 정도의 거리고요. 도로를 접한 남양토지 햇살이 아주 잘 들어옵니다. 설악산 입구까지, 신흥사로 가는 설악산 입구까지는 차량으로 10분 정도까지도 안 걸리고요. 한 7, 8분 정도 소요됩니다. 그리고 물론 도로가 지나가지만 이렇게 교통량이 많은 도로가 아니라서 조용한 전원주택지로 추천을 드리고요. 매매가는 그 옆에 답처럼 평당 70만원 계산을 해서 전체 3억 2천만원 책정이 되어 있습니다. 궁금하신 점은 꿈의 집으로 연락을 주시고요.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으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